생각을 가질 때 우리가 결혼을 바로 보는 것이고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섬기고자 할 때 바로 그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. 아니 그러면 내 배우자는 예수를 믿지 않거나 또 뭐, 뭐 교회를 나와도 그냥 주일 낮예배 와서는 졸고 앉아있고 오늘 밤에도 그 인간은 오지도 않았고, 그러면 나 혼자서 맨날 섬기고 그냥 이게 무슨 손해냐 이게. 여러분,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직도 당신의 결혼 생활의 주인임을 고집하고 있는 겁니다. 우리의 결혼 생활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니까요. 그 말은 저 인간이 나한테 잘해주면 나도 잘해주고, 저 인간이 나한테 잘 못하면 나도 엑스표고, 그건 당신이 주인 노릇한다는 얘기입니다. 여러분, 결혼 생활에서 우리가 배우자에 대해서 갖는 태도, 배우자의 부모님에 대해서 갖는 태도는 그 인간의 행동에 달려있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, 하나님이 내게 주신 책임 때문에 내가 결혼 관계 속에서 저 사람을 돕는 자가 된다. 저 사람이 심지어는 나를 돕는 배필이 되지 못한다고 해도 나는 하나님 때문에 이 결혼에서 내 길을 그리스도인으로서 걸어가겠다. 여러분, 그게 손해보는 일이 아닙니다. 배우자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, 먼저 한 사람이 믿었을 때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가면 많은 경우에 배우자 또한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오는 것을 저는 그동안 많이 경험했습니다. 그리고 그 두 사람이 함께 하나님의 가정을 세워가고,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두 사람의 가정을 놓고 천대에 이르도록 그들의 자손들을 축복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여러분, 놀라운 약속입니다. 천대면 얼마만큼 될까요? 제가 밀양 박가인데 저희 집안 족보 맨 첫머리에 나오는 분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박혁거세입니다. 얼마 전에 저희 집안에서 큰 족보를 만들어서 보냈는데 쓸데없는 족보를 이십만 원짜리를 만들어가지고 보냈더라고요. 뭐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걸 온갖 걸 다 집어넣어가지고 그걸 또 안 살 수도 없고 또 할 수 없이 하나 사서 제 서재에 큰 책이 하나 있는데 그 첫 페이지를 딱 펴니까 뭐가 나오는 거 하니까 박혁거세부터 시작해서 저까지 몇 대 내려왔는지 그걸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. 여러분, 이천 년 동안에 몇 대쯤 내려왔을 것 같습니까? 칠십팔 대 내려왔습니다. 그러니까 평균 한 이십 년 조금 더 된다 계산하면 맞겠죠.